그래서 요셉이 그 얘기를 하는 거야. 그 땅에 대한 약속을 기억하고 나도 반드시 나 이집트에 놓고 가지 마. 내 뼈도 이집트에 놓고 가지 마. 나는 하나님의 그 약속이 완전하게 이루어져야 해. 내 뼈조차도, 내가 죽어버리고 묻힐 그 뼈조차도 나는 이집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 묻혀야 돼. 그거야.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것을 나의 인생의 최종 목표로 삼았던 것.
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.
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. 아브라함! 우와, 아브라함 맞았어. 내가 너로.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야. 하나님이.